안녕하세요. 저희는 전국기독교교육학과연합회 의장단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시대가 끝이 나고 드디어 삼 년 만에 전국 기독교교육연합회 어울림제가 진행됩니다.
전기련 어울림제는 총 열두 개 학교가 한 곳에 모여 예배드리고 함께 놀면서 교제하는 시간으로 구성된 행사입니다.
이번 어울림제를 통하여 전국 기독교 교육학과가 함께 어우러지며 연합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세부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전기련 어울림제가 진행되는 학교는 바로 이곳 서울신학대학교입니다.
일정은 찬양, 예배, 강의실 코스게임, 레크레이션, 기도회까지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와, 이번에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럼 어울림제는 언제 진행되는 거죠?
푸릇한 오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 이박 이일로 진행됩니다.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진행이 되니 기대하는 마음으로 만나요.
성도님들, 오히려는 열정으로 모여야 한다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해주시고 즐겁고 은혜로운 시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자, 하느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 지금까지 저희는 제삼십팔 대 전국 기독교 교육학과 연합회 의장단이었습니다.